안녕하세요. 2022년 6월 고1 모의고사 24번입니다. Only a generation or two ago, mentioning the word algorithms would have drawn a blank from most people. 한 세대 또는 두 세대 전에 알고리즘이라는 단어를 언급하는 것이 얻었다. 뭐 blank, 아무것도 없는 것을 얻었다. 그럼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아무 반응을 얻지 못했었다. 주어는 mentioning, 동명사 구가 나왔습니다. 주어는 동명사 구가 나왔고 would have drawn, would have pp 형태로 would 뒤에 현재 완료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목적어 blank 나왔죠. Would have pp, 과거에 무엇 했었다. Today, algorithms appear in every part of civilizations. 오늘날 알고리즘들은 나타난다. 모든 부분에, civilization, 문명의 모든 부분에서 나타난다. They are connected to everyday life. 그것들은 연결되어져 있는데 일상생활에 연결되어져 있다. They are not just in your cell phone or your laptop, but in your car, your house, your appliances, and your toys. 그것들은 단지 너의 휴대폰이나 노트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차에도, 너의 집에도, 너의 가전제품들, 그리고 너의 장난감에도 있다. Your bank is a huge web of algorithms, with humans turning the switches here and there. 너의 은행은 알고리즘의 거대한 망이고 인간들이 돌리고 있다. 스위치를 여기저기서 돌리고 있는. 주어, 동사 나왔고 주격 보어로 명사 구가 나왔죠. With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현재 분사, 명사가 현재 분사하고 있으면서. Algorithms schedule flights and then fly the airplanes. 알고리즘들은 일정을 짭니다. 비행 일정을 짜고 그리고 비행기도 날게 합니다. 비행기를 운항한다라는 거죠. Algorithms run factories, trade goods and keep records. 알고리즘은 공장을 운행하고 제품을 거래하고 그리고 기록들을 보관합니다. 동사, 동사, and 동사 세 개의 동사가 병렬이 됐고 목적어도 마찬가지로 병렬이 됐네요. If every algorithm suddenly stopped working, it would be the end of the world as we know it. 만약에 모든 알고리즘들이 갑자기 일하기를 멈춘다면, 작동하기 멈춘다면 그것은 세상의 끝일 것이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잘 보니까 가정법 과거가 사용됐습니다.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의 과거형, 주어 플러스 조동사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 현재 사실을 반대하는 가정을 하거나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일을 가정할 때 우리는 이 형태를 쓰는데요. If every algorithm stopped, it would be 이러한 형태로 왔죠. 전에는 알고리즘이 복수 형태로 왔으나 여기는 every랑 묶여서 단수 형태 알고리즘이 왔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겠고요. Stopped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동명사가 위치했습니다. Stop 다음에 to부정사는 안 되냐고요?
to부정사가 오게 되면 얘는 목적어가 아닌 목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 됩니다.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란 뜻으로 얘랑은 뜻이 다르겠죠. 얘는 일하는 것을 멈추다 하고 목적어 자리에 온 동명사입니다. 그리고 as는 이때 접속사니까 뒤에 문장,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우리가 알듯이. 알고리즘은 우리 삶의 많은 부분에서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없어진다면 불편을 야기할 것이고 그리고 많은 곳에서 우리가 알고리즘의 도움을 얻고 있다. 다 일상 속에 녹아 들어있다라는 글이었죠.